안녕하십니까. 인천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철수랑 사교댄스입니다. 저희가 이제 부원장이랑 같이 이제 초보 탈출 오늘 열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네.
열다섯 번째 시간은 이제 우리가 저기 네 번째 했던 건너가기를 이제 또 다른 방식으로 해서 이제 연결하는 그런 춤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건너가기 하나만 잘해도 춤이 여유 있게 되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제 그 중에 오늘은 건너가서 같은 손을 잡고 두 가지를 하는 거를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어깨걸이를 한 상태에서 여자를 밀고 가서 요렇게 섰어요. 그죠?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서 모시고 가서 이렇게 사박사박으로 해서 이렇게 끝나는 걸 했습니다. 그죠?
네.
근데 오늘은 이제 어깨걸이를 하고 나서 이제 뭐 사박사박을 했든 밀었든 간에 보내놓고 자비켜를 섰을 때, 이때 부원장은 직진으로 가겠죠.
네.
그죠? 그래서 저는 건너갈 거예요.
네.
그래서 기초를 배울 때는 여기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 뒤로 손을 이렇게 넘겼죠. 그죠?
네.
이번에는 이 손을 잡은 손을 제 옆구리 쪽에다가 갖다 댈 거예요. 그러니까 손이 뒤로 가는 게 아니고 여기다 거는 느낌으로 셋, 넷 하면서 이렇게 걸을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는 게 열두 시면 이제 한 두 시 방향에다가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쓸 건데, 일단 이 손, 이 부원장이 직진하면 저는 이렇게 건너갔죠. 그죠?
네.
그러면 지금 현재 오른손은 여자의 오른손을 잡고 있고 왼손이 비었어요. 그죠? 그 왼손을 제 요렇게, 요렇게 펴주는 거예요. 펴주고 얘는 옆구리에다 갖다 대고 얘는 손을 이렇게 내밀고 있으면 여자 입장에서는 지금 무슨 스텝이죠?
좌로 돌게, 우로 돌게.
우러돌기죠. 우러돌기 하면서 이 손이 보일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 보이면서 이 손을 잡게 돼요. 그러면 부원장이 쓴 쪽에서 남자가 같은 곳을 보-, 바라보게 되겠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우리가 기초할 때 시-, 이게 십이 번에 어깨 이게 이거 있었잖아요. 그죠?
네, 사박.
이거를 요렇게 바꾼 거예요. 허리로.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는 그냥 보내면 됩니다. 요렇게 보내서 여자가 무슨 스텝을 하죠? 여기서?
한 바퀴 반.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가 여기 섰을 때 우리가 기초발 십이 번을 했듯이 그냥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을 하고 뿌려도 되고 여기서 외곽을 돌아서 요렇게 넘겨도 돼요. 그래서 이 건너가기 이 발 하나를 알아두면 여기서 또 많은데 이제 그 중에 처음에 배우시는 분들은 요렇게 배우시는 게 좋아요. 지금 열렸으니까 여자는 무슨 스텝을 하죠?
여자는 여- 여기서 좌로 돌기.
좌로 돌기를 하죠. 좌로 돌기를 해서 가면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 오른쪽 뒤에 있기 때문에 우로 돌기를 할 거예요. 그죠? 그때 남자가 손을 이렇게 달라고 내밀고 이 손은 옆구리 쪽에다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같은 곳을 보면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렇게도 되고 셋, 넷, 다섯, 여섯 건너간 상태에서 이 손을 내밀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냥 뿌려서 요렇게 와서 요렇게 가도 됩니다. 이쪽에서 보여드리면 어깨걸이를 한 상태에서 밀었어요. 요렇게 돼 있죠, 그죠?
네.
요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여자는 좌로 돌기를 하러 갈 겁니다. 여섯, 하나, 둘. 그럼 우리가 원 할 때는 요렇게 넘겼는데 여기서 옆구리에 낄 거니까 여자는 무슨 스텝이죠?
저 좌로 돌기.
우로 돌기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서 사박사박으로 바꾸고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보내서 요렇게 들어오면 되고요.
네.
두 번째는 넘어가서 셋, 넷, 다섯, 여섯 바로 여기서 뿌려서 요렇게 돼요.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네.
그 여자 입장에서는
네.
어깨걸이를 하면 좌로 돌기로 들어가서
다섯, 여섯, 둘,
여기서 한 바퀴 반을 돌죠, 그죠?
여섯, 네.
그 여기서 이제 건너가실 거잖아요, 그죠? 그 여자는 길이 열렸으니까 그냥 건너가는 거예요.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자 입장에서는 지금 남자 오른쪽 어깨 뒤에 이쪽에 서 있으니까 각 학원마다 원장님들이 알려주는 우로 돌기는 다른데 그냥 저희 학원에서는 걷는 걸로 알려주거든요. 그냥 걸어갈 거예요. 걸어가는데 지금 부원장이 지금 남자 입장에서 왼손을 이렇게 옆구리 쪽에다 대고 손을 잡으라고 신호를 주고 있어요. 그럼 이 손이 옆구리에 갖다 대는 거예요. 이렇게 뒤로 가면 여자가 멀리 가겠죠, 그죠? 저 손을 잡을 시간도 없이 지나가 버려요. 그러니까 시작해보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잡히게 될 거예요.
네.
그 여자 입장에서는 길이 열렸으니까 나갈 거고, 남자 입장에서는 여기서 사박사박을 해도 되겠죠.
네.
데리고 나갔다가
다섯, 여섯, 셋, 넷,
여기서 외곽을 돌 겁니다.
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그러면 또 여자가 왼쪽에 있고 길 열렸으니까 지나갈 거니까 또 건너갈 겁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지금 보면 부원장이 지금 왼손을 이렇게 내밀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건 잡으라는 소리예요.
네.
그래서 여자가 우로 돌기를 하면서 저, 저 손을 이제 왼손을 잡아주게 되죠. 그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서 그냥 뿌릴 겁니다.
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렇게 끝나는 거예요. 그 이쪽에서 보여드리면 어깨걸이를 여기서 할 겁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여자는 한 바퀴 반을 돌겠죠.
넷, 다섯, 여섯, 하나.
자, 이렇게 섰을 때 이제 건너갈 거잖아요.
네.
그죠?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건너가는지 안 건너가는지를 몰라요.
그렇죠.
그냥, 그냥 갔는데 도착해 보니까 남자의 오른쪽 어깨가 있는 거예요.
다섯, 여섯, 하나.
그럼 여기서 여자는 여기서는 자로 돌 수가 없잖아요. 남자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그래서 우로 돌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러면 이게 이, 이 그림이 나오죠. 그럼 이 그림은 이 손 한번 줘보실래요? 요 그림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냥 느낌이. 그래서 그냥 옆구리에 낀 거예요. 그냥 허리에 꼈다고 하죠. 그죠? 그래서 사박사박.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외곽을, 외곽을 돌든 그냥 뿌리든 아무거나 상관이 없는데 일단 사박사박까지 갔으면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외곽 돌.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렇게 된 거예요.
네.
그럼 여자는 길 열렸으니까 또 갈 거고 남자는 건너갈 겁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지금 보시다시피 손을 내밀고 있죠. 그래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서 그냥 뿌릴 거예요.
여기서 뿌릴게요. 네.
다섯, 여섯, 하나, 둘. 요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건너가기는 춤을 추다 보면 이제 많은 기회가 있어요. 여자가 왼쪽에 섰을 때 생각이 안 날 때 그냥 써먹는 그 중에 이제 뭐 자꾸 뿌리는 것도 있고, 나중에 저희가 초보 탈출이 계속 시간이 가면 또 건너가서 또 다르게 하는 것도 있고.
네.
근데 요 손잡고 손잡고 쓰는 거 자체만으로도 춤이 여러 가지가 생기니까 열심히 도전을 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런 모든 거를 할 때는 저희가 우리가 부원장이랑 같이 초보 탈출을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춤을 안 추신 지 오래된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진짜 발을 한번 다시 한번 여섯 박자를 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저희 이제 초보 탈출 일 번부터 쭉 보시다 보면 아, 여기서 여섯 박자, 여섯 박자, 여섯 박자로 다 이루어져 있구나 라를 알게 돼요.
네. 네.
그럼 이제 부원장이 남자 스텝을 할 때 제가 여자 스텝을 하는 이유는 부원장이 여자지만 지금 저희 학원에서 여학생들을 다 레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원장도 하는 발이기 때문에 부원장이 이 정도로 할 정도면 이제 처음 배우시는 남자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
어, 네네.
그리고 부원장처럼 열심히 연습하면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각 학원에 배우시는 모든 분들이 연습을 많이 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듯이 됩니다.
네. 이 건너가기는 내가 이제 사장님들 해드리잖아요. 그럼 기초, 지금 하는 거 여러 가지 되게 헷갈려 하거든요. 그래서 건너가서 손동작 하는 거, 어디에서는 이렇게 하는 거 아니면 뒤로 하는 거, 이걸 정확하게 해야지. 건너가기를 한 몇 개를 배워놓으면 엄청 헷갈려 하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그것도, 그, 그것 또한 연습이고, 그 다음에 각 학원에서 원장님이라든지 선생님이 알려주는 핸들링 연습, 이 핸들링 연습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너무너무 헷갈려 하니까는, 예, 예, 연습을 많이 해서, 음, 예, 손이 뒤로 가고 옆으로 가고 뭐 이런 거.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것 또한 마찬가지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연습을 많이 해야 돼.
그래서 이 핸들링에 대해서는 저희가 초보 탈출하면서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연결고리 할 때도 저희가 설명드리겠지만, 이 핸들링을 잘 못하면 여자랑 대화를 못한다고 제가 항상 이야기를 해요. 그죠? 그러니까 남자가 대화를 하는 거예요. 손을 줘, 내가 잡으러 갈게, 뭐 이런 얘기들을 이 손으로 다 대화를 하는데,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손으로 뭐 뒤로 잡아, 뭐 옆으로 해, 아니면 뭐, 예, 아니면 뭐 여자 손이 뒤로 간다든가 뭐 그죠.
어디에 있냐에 따라 춤이 완전 달라지니까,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풋워크도 마찬가지로 발 연습도 열심히 하셔야 되지만 핸들링 연습도 정말 많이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그러다 보면 켜켜이 켜켜이 쌓여서 나중에는 이제 새로 들어온 학생, 막내들한테 가르쳐 줄 정도까지는 연습을 많이 하셔서 꼭 자기만의 걸로 만드셔서 나중에는 필드에 나가시면 이런 걸 기본으로 해서 기초로 해서 써먹으시면 될 겁니다. 모쪼록 열심히 연습하셔가지고 본인만의 발로 만드시고 벤치가 없는 사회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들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